예, 2023년 한 해를 마감하면서 본당에 봉사해 주신 분들, 사목협의회에 속한 분들도 많이 교체가 됐고, 신임 2024년 새로운 사목회 분들도 봉사자분들도 짜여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임 회장님 인사 말씀 듣고 또 새로 사목위원으로 임명되신 분들 임명장과 더불어서 소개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예, 진행은 새 사목위원회에 있는 우리 총무님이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교우 형제자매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2024년부터 망미성당 평신도 사목협의회 총무를 맡게 된 주상호 세례대감입니다. 먼저 2023년 본당 운영을 위해 사목협의회에서 봉사해 주신 김수철 시몬 평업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과 재단차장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지난 2022년부터 올해까지 본당 발전과 성장을 위해 헌신하신 김수철 시몬 회장님께서 간단한 이임사를 위해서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다. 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참 예수님, 네, 2년간 본당의 평업회장이라는 저에게는 너무나 과분한 직책을 맡았던 김수철 시몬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부족한 저에게 망미 공동체를 위하여 봉사하도록 이끌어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립니다. 그리고 두 분 신부님과 수녀님, 그리고 묵묵히 기도와 봉사에 열과 성을 다하시는 우리 여기 계신 모든 교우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되돌아보면 2년이라는 그리 긴 시간은 아니지만 사목위원들과 함께 본당의 사목 관련 제반 행사를 준비하고 진행한 시간들이 때로는 힘들 때도 있었지만 행복하고 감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제 후임으로 본당의 발전을 위하여 수고하실 최연수 안드레아 평의회장님과 사목위원님들께서는 주님의 은총 속에서 주임 신부님의 사목 방침에 따라 모든 분들 힘을 합쳐 선배님들께서 가꾸어 오신 우리 망미 본당이 더욱 아름답고 즐거운 공동체로 계속 이어지도록 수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김수철 신문 회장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4년 망미성당 사목협의회 상임위원 임명 및 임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임명장 수여 순서는 평협회장님, 부회장님 6분, 부총무님, 분과장님 12분, 총무순으로 각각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평협회장님께 임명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께서는 제대 앞으로 나와 신문 앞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평협회장 최현수 안드레아. 임명장 성명 최현수, 세례명 안드레아. 위교우를 천주교 부산교구 망미성당 평신도 사목협의회 회장으로 임명합니다. 2023년 12월 31일 천주교 부산교구 망미성당 주임 임형락 이나시오 신부. 주님께 인사. 뒤로 돌아. 교우님께 인사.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평협 부회장님 6분께 임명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는 분들께서는 제대 앞으로 나와 순서대 쪽부터 순서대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부회장 김경희 모니카, 부회장 김명애 카타리나, 부회장 박현식 미카엘, 부회장 이철상 대건 안드레아, 부회장 정지숙 마리아 막달레나, 부회장 황정구 스콜라스티카. 이상 6분입니다. 차례를 서시고 호명되시는 분께서는 신부님 앞으로 나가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김경희 모니카. 임명장 성명 김경희, 세례명 모니카. 위교우를 천주교 부산교구 망미성당 평신도 사목협의회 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2023년 12월 31일 천주교 부산교구 망미성당 주임 임형락 이나시오 신부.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한 분 한 분 직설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회장 김명애 카타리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부회장 박현식 미카엘. 이하 내용 같습니다.
부회장 이철상 대건안드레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부회장 정지숙 마리아 마칼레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부회장 강정구 스콜라스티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전체 차렷 신부님께 인사. 뒤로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인사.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현역 부총무님께 임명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께서는 제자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부총무 이헌순 베르다. 임명장 성명 이헌순 베르다. 미교우를 천주교 부산교구 망미성당 평신도 사목협의회 부총무로 임명합니다. 2023년 12월 31일 천주교 부산교구 망미성당 주임 임형락 이나시오 신부. 차렷 신부님께 인사. 신부님께 인사. 뒤로 돌아. 차렷 인사. 다음은 현역 분과위원장님 12분께 임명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들께서는 제자 앞으로 나와 쪽부터 순서대로 차례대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전례분과위원장 조기덕 헬레나, 선교분과위원장 이현숙 클로틸다, 교육분과위원장 강동주 안젤라, 청소년분과위원장 한수경 안나, 성소분과위원장 이정숙 이사벨라, 구역분과위원장 박말자 마리아, 사회분과위원장 김종숙 올리나, 노인분과위원장 정선옥 아가다, 재정분과위원장 변경구 도미니코, 가정분과위원장 류둘자 실비아, 시설관리분과위원장 이철상 대건안드레아, 홍보분과위원장 김영서 베아타. 이사 12분입니다. 호명되시는 분께서는 신부님 앞으로 나와 서주시기 바랍니다. 조기덕 헬레나. 임명장 성명 조기덕, 세례명 헬레나. 미교우를 천주교 부산교구 망미성당 평신도 사목협의회 전례분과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2023년 12월 31일 천주교 부산교구 망미성당 주임신부 임형락 이나시오 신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선교분과위원장 이현숙 클로틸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교육분과위원장 강동주 안젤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청소년 분과위원장 황수경 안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성도분과위원장 이정숙 이사벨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구역분과위원장 박말자 마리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사회분과위원장 김종숙 벌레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노인분과위원장 정선호 아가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재정분과위원장 변경규 도미니코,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가정분과위원장 뉴둘자 실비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시설관리분과위원장 이철상 대간안드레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홍보분과위원장 김영서 베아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전체 차렷, 신부님께 인사, 뒤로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평협총무에게 임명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총무 주상호 세례자 요한, 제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예. 다음은 올해 평협회장으로 2024년 평협회장으로 임명되신 최현수 안드레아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본당 회장 처음 해봐가지고 <laughs> 좀 어렵습니다. 예, 찬미 예수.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최현수 안드레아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우리 앞에 모인 우리 봉사자님들과 함께 우리 본당 주민신부님의 새해 사목계획 실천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코로나19로 인해서 침체된 우리 망미 공동체를 다시 한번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믿음 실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교형 자매 여러분들의 가정에 새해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해주신 최현수 안드레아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2023년 수고하신 모든 분들과 2024년 모두 수고하여야 되실 모든 형제님 자매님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